분명히 우리 팀에 피가 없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밤의 일기 이 상놈. 아니 미리 말 좀 해주지 명구야. <laughs> 아 왠지 이상하더라고요. 사실 이상한 거 몰랐음. 자 터진다. 오케이. 잠깐만 여기서 왜 써? <laughs> 기분 안 나쁘게 네 받아냈습니다. 지금. 자 빨리 가죠. 지금. 난 도심 나오면 먹어. 님들아. <laughs> 아, 딱 아드 먹은 타이밍에 어쩔 수 없는 건가? 여기까지 하자. 자, 방 다시 한번 찾아보죠. 네, 일단 레이드도 가야 되니까. 이강클경. 어우, 야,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아무도 안 맞지. 오케이, 그럼 어글자만 조심. 오케이. 그래, 이거지. 이게 땅에 안 터져야지. 어? 아우, 이제 좀 할 맛이 나네. 슛! 오케이. 아. 아니, 아직 1분 남았는데 왜 계란을 안 주는 거야? 좆됐다. 나 이거 맞았어. 괜찮아. 나이스. 지금! 바로 카운터. 오케이. 아, 나 잘하긴 해. 나 잘하긴 해. 아, 누구야, 누구야? 잠깐만, 안 죽지? 잠깐만. 나 존나 많이 죽었는데? 아, 이거 어떻게 안 되냐? 지금! <laughs> 아니, 또 뭔 내 탓을 하냐? 어? 이거는 봐야겠다. 저 새끼 아니야? 딜러님들 뭐예요가 혹시 그거 아니야? 근데 나면 어떡하냐? 잠깐만. 좀 쫄리네. 아, 딜러님들 뭐예요는 아니다. 이건 누구지? 블래스터야? 아, 야, 이건 블래스터네. 이건 블래스터네. 아이, 그래도 저기 워로드가 사과하는데. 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난 억울한 게, 생각해보니까 나는 이 나비라는 패턴을 맞아본 적이 없음, 그냥. 그래, 나는 불안해할 필요가 없었어. 나는 이 패턴을 절대 안 맞거든. 아니, 잠깐만. 이게 생각보다 도화가가 계란을 꽤 많이 깔아. 근데 우리 팟에 나 말고도 계란 귀신이 그냥 한둘이 아님. 습관성으로 포시 알 먹는 애들. 근데 그게 나임. 아, 풀피인데 먹는, 와, 그건 진짜 상놈들이죠. 풀피인데 먹는 애들은 진짜 상놈들이긴 하죠.
이거 봐, 이거 봐. 방금도 알 생겼는데 바로 사라지는 거 보세요. 근데 우리 팀 피가 없는 사람이 있었어? 아니 무슨 발탄 깨러 온 것도 아니고, 어? 피 없는 사람이 먹어야 되는 게 맞잖아. 예민한 게 아니라니까. 분명히 우리 팀에 피가 없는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밤의 일기 이 상놈 안 먹었는데? 아니 분명히 블래스터였는데? 아 그냥 개화나네 그냥. 좀 내자. 아. <laughs> 알 범인 잡죠. 이건 진짜 봐야겠다. 이건 진짜 본다. 아니 저건 너무 소리, 아니 짤패를 맞을 수도 있는데, 아니 진짜 이거는 한번 봐야 돼. 여기서 알이 하나 깔려요. 이거 누가 먹냐고. 아 도화가가 먹었어? 아 이거는 자기가 깔고 자기가 먹었고. 저분들이 길드 팟이야? 아 그래? 아, 아니 이거는 밤의 일기가 먹네. 아니 봐, 풀피로 먹잖아. 아 풀피가 아닌가? 아니 풀피 맞아. 일단 여기서 피 채웠어. 이 뒤로 보호막이 계속 감겨 있어요. 이 뒤로 보호막이 계속 감겨 있는데 갑자기 이 새끼가 와서 먹는다니까? 근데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었다니깐요. 그냥 기분이 개나쁨. 헬구슬 나오면 바로 아니 근데 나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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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빨리 빨리 먹는데, 근데 적어도 전 진짜 이제 파티 사람 피는 보고 먹습니다. 적어도 이제 우리 팀에 누가 피가 없다? 그러면 안 먹어. 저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 일단 다른 파티 가보자. 오! 90짜리 일단 하나 떴어. 오케이. 89짜리 하나 떴어요. 오케이. 오, 야 잠깐만, 맛돌이 존나 많은데? 자 님들 도박부터 할까요? 자 일단 이거 분해하고 336? 이걸로 도박 몇 번 못하겠는데? 자 일단 반지 한 번씩 딱 눌러보겠습니다. 유효 나오면은 그냥 바로 2단계까지. 도박할 땐 늑대의 노래 무조건 틀어야 돼. 가겠습니다. 슛! 아씨. 슛! 오, GP! 야, GP 2.4 괜찮아? 2단계 가야지. 이건 2단계 가야지. 슛! 아, 최생. 아. 치적 나오면은 졸업이야? 225면은 몇 개 사야 되냐? 9개를 사야 돼? 아, 잠깐만, 골드 없는데? 오케이, 이거 그냥 화폐 거래소에서 사자. 하나, 둘. 자, 바로 가겠습니다. 슛! 와! <laughs> 씨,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와, 이거 잠깐만, 100만 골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100만 골에 팔리면은 10% 던지겠습니다. 아, 지금 그게 없긴 해요. 수수료가 없긴 한데 이 정도는 할만해. 아니 입찰로 하면은 나 불안해. 입찰로 하면은 맨날 본전을 못 받아요. 그러면 일단 즉고가 120에 이거 1 이렇게 해서 3일 이렇게 던지는 거 어때? 어? 나 반지 팔렸어? 진짜로? 와, 진짜 팔렸어. 아, 버스 좀 개마렵긴 하네. 아, 버스가 1에 안 잡히네. 손에 안 잡히네.
룰렛 말고 조금 신박한 게임 이런 거 없냐? 공 떨어지는 건 뭐야? 이거야?
오늘의 뽀찌 게임 핀볼 볼 뽑기. 자기 이름이 적힌 공이 1등하면 되는 간단한 게임.
오늘도 딱 11만 골, 5만, 3만, 2만, 1만 이렇게 갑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윈터 앞서가고요. 윈터 압도적 1등입니다. 지금 윈터 압도적. 아, 응애. 아, 윈터. 아, 응애. 명구 응애. 아, 명구 걸렸습니다. 명구가 걸렸어요. 아이고, 응애님. <laughs> 자, 꼴찌도 볼까요 한번? 남용이 뭐해? 남용아, 거기서 뭐하고 있어 너? 아니, 놀이동산 온 거 아니야. 아니, 내려와야지. 아니, 니마. <laughs> 너 웃기네 진짜.
안 돼.
그냥 온 세상이 억감. 그냥 모든 장애물이 남용이만 억까해. 남용아, 들어가자.
안 돼.
<laughs> 자, 남용이까지 꺼내냈습니다. 나의 버블팝 한 판 가죠. 마지막 만골짜리 이거는 바로 갑니다. 윈터 톰마. 톰마 그 사이에 1등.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튕겼어요. 루비가 점이가 어우, 점이가 남용아. <laughs> 이 새끼 진짜. 아니, 이 사람은 이름에 뭐가 있음. <laughs> 이 새끼 진짜 뭐하냐. 남용아, 넌 제발 내려와라. 이건 남용님 그래도 보너스, 원래 보너스 이런 거 없는데 솔직히 이건 진짜 저기 좀 주자. 보너스 만골. 아, 여러분 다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laughs> 남용아, 아직 이러고 있어? 남용이 이제 보내줍시다. 아니, 깜짝 놀랐네. 아니, 나 링크 눌렀는데 내가 아직 이거 켜놓은지도 몰랐어. 그래, 남용아 이제 눈 감자.